이제 니도 나올 수도 있는데 괜찮나? 어, 이쁘게 나온다. 잠깐만.
막 울고 그러진 않아.
아, 기운은 잘 그렇지.
아니 재밌더라. 난 지민이 브이로그 좀 재밌는 거 같아. 브이로그
새우. 아, 크림. 크림 새우. 크림.
바다에서 내가 이렇게 무시당하는 거 너무 짜증난다. 더 이상 비차지, 비참해지지 않을 거야. 코카인, 코코카인, 코카인, 코카인.
아니 넘어지라니까?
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해벽에 달 너머까지. 하루 또 하루 검은 밤들 견딜 수 없는 어둠 날 지켜줘 하거나 날 짓누를 때.